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메지온을 볼 텐데, 오늘 바로 22일이죠. 제가 이제 빠르게 영상을 좀 찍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오늘 간담회가 주최되기 전에 이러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 바쁘신 분들은 제 라이브 방송이나 아니면은 이 라이브 방송조차 보지 못하시는, 시기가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좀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제가 따로 정리되는 내용대로 우리 단체방 카카오톡 이 단체방의 이 공지사항으로 이제 내용들 제가 따로 올려드릴 거니까 이 내용들 좀 참고하시고, 현재까지 나온 지금 현재 이 메지온의 흐름 자체를 보게 된다면 상승을 바탕으로 현재 이 판이 깔려 있다라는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한마디 한마디에 나올 수 있는 간담회죠. 이 간담회에서 한마디 한마디의 의미를 둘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은 듭니다. 최근에 가장 나온 빠른 이슈로 보자면 이 FDA의 이 승인의 조명이 비춰주는 이러한 이슈들이 점점 짙어지고 있다라는 말이 좀 하고 싶어요. 자, 가장 먼저 제가 말씀드리는 게 요번 내용이죠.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 정부가 인정한 글로벌 진출 바이오 기업 6곳이죠. 6곳. 6기업과 논의한다라는 이러한 내용이 좀 어느 정도 저번 주에 좀 나왔습니다. 저번 주에 나왔는데 자세히 읽어보면은 가장 중요한 맥락만 좀 이야기 좀 드릴게요. 아마 이번 간담회에서 똑같이 말씀을 좀 할 텐데 이 내용도 좀 포함되어 있을 거예요. 어느 정도 좀 읽어보면은 글로벌 진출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 정부적, 재정적과 제도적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이 있죠. 그와 맞게 결실을 맺도록 하겠다 라는 이런 말까지도 추가적으로 더 얹어졌는데, 핵심의 내용은 이겁니다. 바로 보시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부적, 재정적, 제도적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 이게 가장 핵심이에요. 자, 말 그대로 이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 우리는 무엇을 유추할 수 있습니까? 바로 이 정부가 확실히 뒤에서 밀어주겠다, 지원해주겠다 라는 말이에요. 어느 정도 이러한 암시하는 이러한 복선이 대준데다가 당연히 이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기반이 되어갈 입장이 또 하나 만들어졌다는 거고, 또 임상 3상이 완료하고 FDA의 재임상 시 높은 가능성으로 이 승인을 약속받은 기업은 우리 메지온, 이 메지온이 유일무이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얼마 전에 있었던 이 500억이죠. 이 500억 투자 공시도 마찬가지로 객관적으로 어느 한 특정 종목, 특히나 이 유데나필이 폰탄 치료제가 되겠죠. 그에 맞는 이 승인의 성공 가능성이 더더욱 높아 뭐 관례적인 할인조차 없이, 할인 없고 풋옵션 없고 그런 이러한 관례조차 없이 투자 결정을 했다? 거기다가 현재 매매 동향도, 이 매동도 보게 된다면 우리 개인을 포함 현재 외인이나 또한 인투, 뭐 연기금까지 뭐 현재 지금 뭐 어느 정도 활발하게 유입이 좀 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보다 활발한 거래량 우리는 좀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진다는 겁니다. 뭐 거기다가 지금 결과적으로 본다면 현재 이 공매도 자체도 상환이 급하게 되어가고 있는데, 그것만 이렇게 급하게 이 상환이 되는 데는 이유가 따로 있다. 단기간에 이 두 차례 이번에 이 보건복지부와 추가적으로 이 블루런 벤처스 이 두 차례에 걸쳐 꽤나 공신력 있는 이러한 기관들을 통해 인정받은 바, 현재 이러한 상황에 환자 모집 플러스 임상이 시작이 된다면 기대감은 바로 두 배가 되겠죠. 이만큼 배로 올라갈 것이고, 거기에 대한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보건복지부, 즉 정부의 지원까지 추가적인 합세를 하게 된다면 국내 최초 글로벌 독점 신약을 보유한 기업의 주가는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없을 정도의 그러한 주가가 보여질 거라는 거예요. 그만한 이 상승의 기류가 현재 이 메지온을 타고 있다. 그만한 시작점을 알리는 이슈가 현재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뭐 지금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게 바로 이제 오늘 있을 이 간담회죠. 이 간담회 참석으로 이렇게 짧은 영상을 좀 찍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먼저 이러한 현재까지 나왔던 이슈를 토대로 지금의 흐름을 좀 말씀드린 바, 자세한 내용들, 이 간담회에서 나오는 자세한 내용들은 정리되는 대로 다음 영상에 좀 언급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 먼저 내용을 우리 여러분들이 먼저 보시기에는 좀 시간적인 <clears throat> 좀 소요가 있기 마련이겠죠. 뭐 영상보다 보다 빨리 보고 싶으신 분들이나 뭐 라이브를 좀 통해서 좀 현재 상황, 이 자체 흘러가는 상황을 좀 보고 싶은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010-7623-3169 이곳으로 메지온, 딱 메지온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이 메지온이라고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해당 자료들, 현재 공유되고 있는 이 단체방에 참여할 수 있는 참여 링크와 코드 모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어디까지나 현재 지금까지도 오랜 이 바닥을 좀 탈출해서 계단식 이러한 상승을 좀 보이고 있는 지금의 주가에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뭐 이러한 뭐 복지부의 이슈나 <clears throat> 뭐 정부의 이슈나 추가적인 이 간담회, 이러한 이슈를 좀 어느 정도 우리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이 보상, 이 보상으로 여러분들이 행복한 투자 생활을 좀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역대급 이 히든 종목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건 뭐 카카오톡과 별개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개인으로 제가 보내드릴 이야기인데, 뭐 자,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 얼마 전에 이 용인에서 이 300조 시장, 300조 이상의 규모의 반도체 마이스터고를 신설 추진한다 라는 이러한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와 같은 반도체 기업들의 협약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일상에 생활하고 사용하고 있는 이 스마트폰이라든지 뭐 PC, 아니면은 뭐 자동차, 거기다 이 로봇까지, 뭐 이러한 제품들을 생산을 할 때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건 이 반도체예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현 정부에서 현재 이렇게 자원 확보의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그만큼 이 주가가 뜨겁게 달궈졌던 2차전지, 이 2차전지와 그에 맞는 이 반도체까지 우리의 안보, 뭐 전략적인 핵심이다 이렇게 강조까지 했고, 추가적으로 다음 미래산업인 2차전지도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다라는 이런 말처럼 다음 테마 핵심으로 볼 수 있는 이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는 이러한 산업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 최근에 이 메모리 반도체 재고 증가와 디램 가격의 하락으로 이 반도체 기업들의 적자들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고 주가는 전체적으로 바닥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되려 위기를 뭐로 바꾼다? 기회로 바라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반도체라는 건 이 모든 산업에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제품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반도체 테마가 뜨겁게 불이 붙을 때 어떤 기업이 가장 큰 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 보셔야겠죠. 자, 그러면 현재도 이 반도체 테마로 수혜를 받고 있거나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이 반도체가 이 생산을 이루어질 때 이 필요한 이 원자재나 장비, 그리고 최종적으로 제품을 만들고 거기에 포장하는 이 패키징 같은 섹터들이 중심적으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2차전지 종목으로 주가를 크게 상승을 했는데 나는 이 2차전지 테마로 재미를 좀 못 봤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 테마만큼은 이 재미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100% 이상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 반도체 종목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똑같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 010-7623-3169 이것으로 종목 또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이 카카오톡과 단체방과 별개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5월 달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 선정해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이렇게 질 좋은 영상, 보기 쉬운 영상으로 더욱더 노력하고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우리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도 매매에 도움이 되는 그러한 좋은 소식과 좋은 종목으로 가지고 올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